안녕하세요. 침요예요. 오늘은 새로운 공간에서 인사를 드리는데, 이 제가 여기 유튜브를 촬영하려고 어, 공간을 하나 만들었는데 아직 나머지는 꾸미는 중이라서 음, 좀 자세히 아직은 다 못 보여드리고요. 그래서 일부 공간 좀 깨끗하게 해놓은 공간에서 먼저 어, 소개해드리고 싶은 것들이 있어서 음, 동영상 열었어요. 음, 어, 여기 짜잔 짠 짜잔 배송이 두 가지가 왔는데, 이게 그 이런 선물 누가바니치에서 산 건데 여기 항상 이런 예쁜 선물을 주세요. 이런 거 너무 예쁘죠? 음, 이거는 여기다 잘라두고, 제가 원래 이걸 안 살려고 그냥 직접 손으로 감으려고 했는데 뜨개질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타래실 같은 게 너무 갖고 싶은 게 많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음, 그냥 살려고 맘 먹고 제가 돈이 최대한 아껴서 취미생활을 하려는 계획을 요즘 세우고 있기 때문에 남편한테 오랜만에 사달라고 쫄랐어요. 아유, 아유, 이런 건 팍팍 뜯어야 맛인데. 음. 음. 사실 제가 근무하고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조용히, 나름 조용히, 하나도 안 조용하지만 나름 조용히 하는 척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여기 보이죠? 이거 여기다가 타래실을 이렇게 길게 감은 다음에 이걸로 마는 거랑, 그다음에 이거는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말아주는 거. 여기다가 제가 설치하려고 여기 이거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짜잔. 어, 이거 보이죠? 이것저것 들었네. 이거 동영 봐야 되는 거네. 바로 못할 것 같은데요? 아무튼 요런 거. 보이죠? 이거 일본어네. 영어도 있고. 차근히 보면서 한번 해볼 거고, 이거는 멋있을 것 같으니까 한번 빼볼게요. 오! 나무가 아니라 스댄 같은 거였는데, 오이, 이것도 느낌이 비슷한데 비슷한 스타일로 왔어요. 요거, 요거, 그리고 요거 이따가 설치해갖고 짠 하고 다시 나타나 볼게요. 음, 그리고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막 이렇게 지저분하게 올려놔도 되나?
실을 한 푸대기를 샀어요. 자, 이거 보이죠? 음, 너무너무 예쁘지요? 폰티, 몽골리아 이거랑 그 다음에 이거 뭐야? 시로실. 하, 이거는 알파카랑 커튼이랑 그, 이거 뭐야? 알파카랑 커튼이랑 울이랑 섞인 거. 그 다음에 얘는 어, 울이랑 베이비 야크랑 섞인 거네요. 이렇게 두 가지 사봤는데, 음, 이걸로 하, 진짜 내가 해서는 안 될 도전 같긴 한데 한번 스웨터 도전해 보려고요. 스웨터. 그래서 이거 봐봐요. 한 무대기를 샀어요. 한 무대기를. 이렇게 잔뜩 사가지고 만들어 보려고요. 이거 다 누가바니츠에서 샀는데 사면서 내가 진짜 안 쓸 것 같았지만 결국은 사게 된다는 필수품이라고는 하죠. 근데 나는 안 필, 필수품이 아닐 줄 알았는데요. 누가바 니츠에 이거 줄자도 하나 샀어요. 너무 예쁘죠? <laughs> 요것도 샀어요. 그래서 이따 설치하고 실 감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실은 취미 중에 제가 요즘 빠진 거는 어쨌든 저쨌든 뜨개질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하고 싶은 게 많아요. 음, 우선은 어 이거 엄청 가운데 뿅, 뿅, 아닌데 뿅. 오, 고장났어? 내가 주인이다. 응. 너무 예쁘네. 음, 제가 좋아하는 노란색이에요. 이따가 설치하고 다시 보여드릴게요. 안녕. 짜잔. 이제 다 설치를 했어요. 근데 약간 움직여서 이게 잘 작동을 할지 잘 모르겠어요. 오늘 감을 거는 요거 시로 요거 요게 이렇게 타래로 왔기 때문에 제가 한번 해보려고요. 저번에 타래실 한번 써봤는데 그때는 이게 없어가지고 막 무릎에다 껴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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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돌려가면서 했거든요. 근데 오늘은 이거 샀으니까 한번 해봐야죠. 자, 이제 설치를 해서 이거 한번 돌려볼게요. 여기 아까 여기 설명서에 있는 그림대로 만들어 놓긴 했는데 이게 제대로 되려나 모르겠네. 이제 약간 좀, 오, 안 돌아가는데? 아, 이거를 미리 잡아야 되는구나. 여기는 초심자스럽죠? 오, 오, 언제까지 잡아야 되지? 야, 난 널 언제까지 잡아야 되니? 응, 됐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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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속어는 쓰지 말아야 되니까 짱 신기해요.
오, 봤어요. 아, 네, 진짜 인터넷으로 이걸 보면서 너무 신기하고 너무 해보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이제 비용이 드니까 참고 타래실을 안 사려고 했는데, 어, 근데 이거 이상해. 이런 게 생기네요. 응, 응. 아, 너희들 고충이 있었구나. 응. 그래서 뭔가 꼬였네. 꼬였어. 야! 꼬였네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이거 이렇게 잡아당기면 되나? 아, 아, 그냥 털이 뭉친 건가? 그냥 돌려볼까요? 그냥 돌리면 안 되나? 이렇게만 해볼까? 음, 걔를 그냥 받아들여서 포함시켜서 돌리고 있어요. 음, 뭐 나중에 쓰다가 음, 나중에 쓰다가 그 부분이 생기면 다시 어떻게 수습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겠죠, 뭐. 그죠? 근데 너무 신기하다. 아, 이건 근데 너무 신기해서 이게 하나 하는 동안은 우선 노가다 같은 생각은 안 들 것 같은데, 어, 너무 재밌지 않아요? 약간 전문성이 추가된 느낌이랄까? 나는 원래 약간 야매로 하는 느낌이었는데 전문성이 추가되고 있어요. 아, 예쁘다, 그죠? 실도 예쁜 것 같고 이제 좀 더 비싼 실을 사서, 오, 오, 너네 고장나면 안 돼. 어, 좋아, 좋아. 고장나면 안 돼. 이렇게 해서 제가 다 돌려볼게요. 자, 꽤 많이 돌렸죠, 이제. 잠깐 스톱하는 동안. 음, 거의 다 돌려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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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우. 이거는 그냥 뽕 하고 뽑으라는데, 뽕 하고 뽑기에는, 오, 이거 보이세요? 너무너무 예쁘게 됐죠? 나 좀 감동받았어. 저 좀 감동받았어요. 너무 아름답잖아. 이게 보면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랑, 이런 저 유튜브 요즘 많이 보니까요. 유튜브 하는데 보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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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격자 이렇게처럼 이렇게 다이아몬드처럼 감기는데 얘 이렇게 감으면 이렇게 예쁘게 감기는구나. 너무 아름답지 않아요? 제가 이걸로 이따가 뭐 뜰지 연구하는 거 좀 보여드릴게요. 와, 감동. 근데 아직 이런 게 다섯 개가 더 있으니까 다섯 개를 더 만들어 볼게요.
자, 이제 실을 상태를 확인했으니까 뜨고 싶은 거를 정말 뜰 수 있는지를 좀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미티에 가디건이라는 걸 봤는데 이게 한때 되게 유행을 했었나 봐요. 저는 사실은 몰라가지고. 근데 요거를 다운을 받아서 요걸 한번 떠볼까. 어, 이렇게 아름다운 걸 제가 할 수 있을까요? 아, 되게 아름답긴 하다. 아까 그 회색 실로, 그레이 실로 요걸 떠볼까 하는데 이걸 뜰 수 있을지. 음. 아니면은 바늘 이야기에 들어가면 도안이 있잖아요. 여기서 보면 스웨터, 여기 중에서 여기 있는 이렇게 난이도가 있거든요. 뭐 이렇게 별이 다섯 개, 별이 네 개, 뭐 이런 식으로 여기 중에서 원하는 디자인의 것을 별을 보고 선택할 것인가. 하, 지금 이게 엄청 고민이란 말이에요. 여기 중에선 사실은 제가 마음에 들었던 게 이런 것도 너무 뜨고 싶은데 별이 여섯 개. 아, 무리. 그 다음에 또 예뻤던 게 요거. 하, 탑다운 입문자 추천. 이거를 떠볼까. 이것도 엄청 까만색이라 이게 잘 안 보이지 않아요? 눈이 아플 수 있으니까 천천히 내려볼게요. 아, 이게, 이게 김재리님이 날씬하고 예뻐서 그렇지 이게 아, 오히려 무늬가 있는 게 뜰 때는 힘들어도 뜨고 나면은 좀 덜 추레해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살짝 있고요. 다음에 아, 이것도 너무 예쁜데 아, 이걸 뜰까. 아, 너무 예쁘죠? 근데 요게 잘못 뜨면 제 어깨가 좀 있는 편이기 때문에 아, 어깨 깡패 될 것 같아가지고 아, 고민되네. 이것도 너무 예쁜데 이것 뜰까요? 이거 조금 멀버리 실크 모헤어. 제 산 게 약간 그런 류인 것 같으니까 아, 아름답게 이걸 한번 떠볼까요? 오! 아, 이것도 되게 아름답다. 야, 아까 별이 몇 개였지? 별이, 으, 으, 이거 몇 개야, 눈이. 이게 여섯 개나 되는데. 너무 어려운데요? 아, 아까 그 실은 이렇게 탄탄하게 생긴 게 안 어울리지 않나? 하여튼 이 지금 이 고민을 일주일째 하고 있어요. 일주일째. 일주일째 하다가 원래 어떤 스웨터나 뭐 가디건, 가디건이 좀 더 나한테는 나을 것 같아서 가디건을 고른 다음에 이제 실을 사야지 했는데 이걸 못 골라서 에라 모르겠다 그냥 실이나 먼저 사고 그 다음에 이제 샀으니까 어쩔 수 없이 뜬다는 느낌으로 사볼까 했는데 아, 너무나 어렵다. 오, 이거 난이도 사인데? 오, 이거를 조금 크기를 크게 해서 뜨면 어떨까요? 얘는 얘 크롭이네. 크롭하네요. 아, 크롭 아직은, 아, 이거 두 개 섞었네. 아, 섞었어. 어려운데? 어, 너무 예쁘다. 그렇다면 미친 척하고 아까 아미티의 가디건을 뜰 것인가? 이거 아까 아, 우리 한번 리뷰를 볼까요? 아, 아, 이분 잘 떴네. 아, 이거를 뭐 육 개월이 걸리더라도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음, 이거 하나 사가지고 구매, 구매하기를 누르면 음, 로그인을 해야 되네. 제가 그렇다면 그 실을 원래 이거를 뜨려고 한 거니까 우선은 도안을 사보고 도안을 보고 답이 있는, 답이 나올 것인지 아닐 것인지 좀 고민을 해보고 시작을 할게요. 시작을 하면 다시 동영상 만들어서 올게요. 음, 그러면 오늘은 이만 안녕히 계세요. 안녕.